남편에게서 낯선 여자의 분냄새가 났어요.
위암 이 기입니다.
암 선고 받던 날 휘청거리는 몸뚱이를 부여잡고 어떻게 집에 왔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요. 모든 감각이 순간 비현실적이었어요. 그날 밤 내 손을 잡고 남편이 자상하게 말했어요.
괜찮을 거야. 치료 잘 받으면 가게는 걱정 말고 치료에 전념해.
내가 운영하던 사업을 도와주던 남편을 믿고 전 입원 준비를 했습니다. 가게 일로 자주 오지는 못할 거라며 남편은 바로 간병인을 구해줬어요. 그 이후로 남편은 정말 가끔씩만 얼굴을 비췄어요. 항상 가게 때문에라는 핑계였죠. 하지만 간병인 미정 씨는 정말 정성껏 날 돌봐줬어요. 동생 같았던 그녀에게 고마운 마음이 컸습니다. 우연히 아들 등록금 걱정을 하는 걸 듣게 된 저는 안 받겠다는 그녀에게 진심을 전했고 그때부터 정말 언니 동생 같은 사이가 됐어요. 이날도 남편은 오랜만에 왔다가 불편하게 잠시 앉아서 하나도 내 마음에 와닿지 않는 의미 없는 말만 주절대다 금방 갔어요. 그런데 꾸미는 것에 무신경하던 남편이 크게 티는 안 나지만 깔끔하게 다니는 게 느껴졌어요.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귀찮아서 비누칠도 잘 안 하던 사람에게서 나는 바디샴푸 향, 거기에 섞여 있는 미세한 여자 화장품 냄새, 그리고 구겨 신지 않은 운동화. 뭔가 이상했어요. 아, 이 사람 거짓말을 하고 있구나. 이 인간 딴 여자가 있구나. 직감할 수 있었어요. 나는 죽어가고 있는데 이 인간은 쓰레기 같은 짓거리를 하고 있구나. 갑자기 눈물이 났어요. 그렇게 병원 침대에서 한참을 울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한참을 울다가 지쳐 잠든 내가 눈을 뜨자 옆에서 지그시 날 지켜보던 간병인 미정 씨가 말했어요.
언니, 나 할 말 있어.
간병인 미정 씨가 심각한 표정으로 내 손을 잡더니
언니, 내가 들어오다가 남편분이랑 마주쳤는데 언뜻 들은 통화 내용이.
얼마 못 갈 것 같아. 그럼 우리 같이 살 수 있어.
온몸에 피가 거꾸로 솟는 느낌이었어요. 직감하고 있었지만 직접 들으니 또 한 번 무너졌어요. 흐느끼는 저에게 미정 씨가 말했어요.
언니 정신 차려요. 자식 생각도 해야지.
그래. 내 자식들을 위해서 정신 차려야지.
언니, 지금부터 우리도 준비해야지. 나 한번 믿어봐.
그렇게 동생은 틈날 때마다 자료를 수집했고 불륜의 상대도 가게 매니저란 걸 알아냈습니다.
언니 나 소질 있나 봐. 그리고 적성에 맞는 듯해.
그리고 난 최선을 다해 치료를 받았어요. 그렇게 이혼을 준비해 나가던 어느 날 갑자기 걸려온 미정 씨의 다급한 전화.
그년이랑 언니 남편이 지금 집으로 같이 팔짱 끼고 들어갔어요. 현장을 덮쳐야 해.
그래, 현장을 덮쳐야 해. 하고 난 정신없이 택시를 타고 갔어요. 가는 와중에 온갖 생각과 상상으로 마음이 복잡했어요. 막상 도착하니 너무나 망설여졌어요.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망설이는 나에게.
언니 확실히 지금 덮쳐야 해. 내가 같이 있으니. 용기 내요.
그 말에 전 미정 씨와 문 앞에 섰어요. 그리고 깊은 호흡을 하고 전 문을 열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그년이 남편 무릎 위에 속옷 차림으로 앉아서 과일을 받아먹고 있었어요. 저는 현관에 털썩하고 주저앉고 말았어요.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그러다가 갑자기 걷잡을 수 없는 분노로 이성을 잃었습니다. 그리곤 내 눈앞에 그년 놈들을 향해 소리쳤어요. 니들이 사람이야! 짐승만도 못한 것들아! 당장 내 집에서 나가! 그날 남편과 그년을 집에서 내쫓아버리고 혼자 조용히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이십 년을 혼자 장사해서 가게도 집도 다 제 돈으로 장만했고 남편은 사업을 몇 번이나 말아먹은 무능력한 사람이었어요. 혹시라도 남편 명의로 되어 있다가 대출을 받거나 압류라도 들어올까봐 다 제 명의로 해놓았던 게 다행이다 싶었죠. 가게는 워낙 잘 되는 곳이라 좋은 값에 팔았어요. 그리곤 집도 다 내놓고 저는 암 전문 병원에서 집중 치료를 받았어요. 그 사이 이혼도 했어요. 유책은 남편에게 있고 미정 씨가 잔뜩 모은 증거 덕분에 조용히 합의해 주더군요. 오늘은 의사가 완치가 됐다고 축하한다 말해주더군요. 그래서 미정 씨와 전국 일주 여행을 가기로 했답니다. 오픈카를 타고 델마와 루이스처럼 선글라스에 스카프를 휘날리며 드라이브를 갈 거예요. 이제 행복할 일만 남았어요. 모든 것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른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